예, 자, 오늘은 자, 천구백육십팔 년 유월 십칠일 새벽 영 시 삼십 분에 어, 태어나신 이제 음력으로 자, 이, 이, 이런 것을 전제하고 한번 가정해서 한번 제가 사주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성분으로 이제 제가 정했고요. 자, 우리가 이제 연월일시, 사주팔자가 연월일시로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일이라고 하는 게 그 자기와 관련된데 갑이죠, 갑. 그래서 갑이니까 갑목이죠. 우리가 이제 목에는 갑목과 을목이 있는데 갑목일간이시니까 상당히 약간 남성적이고 이 갑목의 성격 자체가 남성적이고 어떤 불의에 이렇게 저항을 하는, 불의에 좀 저항을 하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을목은 좀 더 이제 그러니까 이게 갑목이 큰 나무라고 하면 을목은 작은 나무 정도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화의 성격이기 때문에 열정이 상당히 이제 일에 있어서 많이 있겠고요. 그리고 식상은 다른 사람을 키워주는, 다른 사람을 이렇게 성장시키고 키워주고 이런 성향을 갖고 있고, 이제 식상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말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말로 다른 사람을 이렇게 잘 도와주거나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십오 점이기 때문에 뭐 아주 큰 건 아니지만 그, 그 상당히 그 열정이라든가 키워주고 이런 것들도 이제 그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성향을 좀 갖고 있으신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전반적으로 이제 보면 전반적으로 이제 그 관성, 관성도 이제 이십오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음, 비견, 그러니까 비견, 삼십 점 비견이죠. 그래서 이제 주로 이 비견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형제 관계라든가 이런 자매 관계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제 상당히 무난한 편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어, 이 재성이 이제 점수가 나타나지 않는 걸 보면 돈을 좀 번, 번다고 하더라도 약간은 이제 이게 좀 사라진다고 그럴까? 그런 수 있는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내용으로 이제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 내용이고요. 자, 이걸 이제 만약에 점성학 차트로 이렇게 본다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차트를 보시면 이 차트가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점성학 차트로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 차트를 본다면 지금 일월부터 이제 십이월까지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것이 보이시죠? 보이십니다. 그런 걸 한번 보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에서는 이제 일단은, 어, 일월에 보면 이 토성, 이게 오자 모양이 토성인데 토성이 걸려 있죠. 그러니까 일에 있어서 뭔가 진전이라든가 이런 게 좀, 좀 다른 사람보다 좀 늦게 되거나 바로 되지 않는 이런 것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자기의 성향 자체가 조금 다른 사람보다 좀 늦어진다고 할까요? 어떤 일에 있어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삼 번 방이 학업과 역마방이거든요. 이 방 중에서 이 삼 번, 지금 삼 번에 수성과 그 수성과 화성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삼 번 방에. 그러니까, 어, 이 수성은, 수성은 이 안테나가 있는 이 수성은 좋은 거고 화성은 좀 나쁜 행성인데 길성과 흉성이 있죠. 그래서 이 두 개의 행성이 부딪히고 있기 때문에 어떤 학업이라든가 역마라든가 이런 것이 있었어도 그러니까 뭔가를 잘 되려고 하면 부딪히기 때문에 뭐 이게 쉽게 되지 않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두 개의 차트를 보면. 그래서 이 삼 번의 학업과 역마방에 있어서 그런 게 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방이 이제 부동산의 방이에요. 사 번 방이 부동산의 방이 있는데, 또는 이제 아버지의 방이라고도 하는데, 여기에 보면 이제 태양과 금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동산 쪽에 그 태양이 있기 때문에 약간 내가 중심이 되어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이 부동산은 그런 성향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이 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금성이 길성이기 때문에, 금성이 길성이기 때문에 뭐 이것도 그렇게 나쁜 것은 같지 않죠. 이 금성이 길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부동산과도 뭔가를 하면 상당히 나쁘진 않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너무 지나치게 이제 태양이 있기 때문에 내 어떤 생각이라든가 주장이라든가 이런 것이 좀 강하다 보면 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볼 수 있겠고요. 이 오 번 방에 이제 어떤 이게 연애 방이고 예술의 방인데, 여기 목성, 사자 모양 목성인데 목성이 여기 있다는 것은 상당히 뭐랄까요, 그런 연애라든가 예술에 있어서 어떤 기준, 원리, 원칙 이런 걸 상당히 중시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육 번 방이 이제 바로 이 노동과 질병, 희생 이런 보통 노예의 방이라고도 하는데, 여기에 이제 X 동그라미고 포르투나인데 포르투나가 이 방에 있다는 것은 상당히 이제 일이라든가 이런 것에 있어서 자 상당히 포르투나라는 말 자체가 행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에 상당히 행운, 이런 것들이 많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십일 번 방에 이제 십일 번 방은 인복이나 인맥의 방이거든요. 인복이나 인맥의 방에 달이 있다는 것은 내가 이제 그런 어떤 그 인복이나 인맥 이런 것은 상당히 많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그런 의미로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어떤 일에 있어서 상당히 좀 지연되거나 이런 것들이 좀 다른 사람보다 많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 차트로 보면 태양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어, 밤 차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낮 차트가 아니고 밤 차트. 그 다음에 나의 성향이 이제 십일 번 방에 있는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나는 지금 보면 그 양자리죠. 양자리. 여기 보면 요 이렇게 생긴 게 양, 양인데, 양은 화성을 주인 행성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화성. 그래서 이 삼 번 방에 보면 화성이 있죠. 그래서 내가 이제 그 가지고 있는 그런 주인 행성은 화성의 어떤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에 있어서 상당히 열정적이고 그런데 내가 하는 일이라든가 이런 것에 있어서는 좀 지연되거나 이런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X자와 사자가 이제 있는데, 이 우리가 이제 그 돈에 있어서의 행운 이런 거와 관련돼서는 이 포르투나와 사 도 정도의 차이, 이 목성이 포르투나와 사 도 정도의 차이 이런 것이 있으면 상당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도 이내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 좋은 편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그렇게 좀 정리가 될 것 같고요. 자, 그런 내용이 또 보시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그 본다면, 어, 자, 또 본다면 제가 이제 또 그 알무텐이라고 하는 차트가 있는데, 그 알무텐 차트로 이제 한번 검색을 좀 해봤어요. 이 성향이 어떤지. 그런데 여기 보면 토성이 삼십육 점이라고 나왔어요. 토성이 삼십육 점이고, 그 다음에 많은 게 이제 금성, 금성이 이십칠 점이 나왔거든요. 이십칠 점. 그래서 어, 성향 자체가 어떤 일에, 일이 있어서, 일이 있어서 일이 바로 이렇게 적용이 되진 않고요. 약간 지연이 되거나 좀 늦어지거나 이런 성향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토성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태양을 도는데 지구가 도는 것보다 상당히 그 뭐랄까요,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지구가 도는 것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그 의미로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걸 토대로 해서 이제 나의 성향이라든가 이런 걸 한 번씩 검토해 보시면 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